어, 어, 아파. 어. 오, 야, 나 빠졌어. 거짓말. 김나님이 틀렸어. 난 내일 가도록 할게. 지금 또 내려가고 있어요. 저는 1년 후에 돌아오겠습니다. 아, 살려줘! 우영, 우영이를 잡으러 왔어요. 야, 가운데 언제 거기까지 갔어? 야, 어찌 갔냐? 어야, 살려.
저거 어디서 해요?
아, 이번에 아까보다 더 큰 거였으면 좋겠다.
네, 마음의 눈입니까? 쌤 김병만 같다 김병만.
뭐야, 뭐야, 두 마리인데?
뭐? 두 마리요?
어.
짝짓기 하고 있었나 보다. 쌤 짝짓기를 방해하면 안 돼.
와!
와!
와, 진심 와! 야, 펑펑!
잠깐만, 형아 한번 보자.
아니다, 맥인가? 아, 일단 넣어서 넣어봐.
아이씨.
와, 저, 아, 존나 놀래.
저, 저 때려.
저거도. 맥인가? 우와! 아니면 장어인가?
야, 쟤네, 야, 한 마리 죽겠다, 씨.
이거 물 좀 맥인데?
어,
대장
아, 형이.
아, 나갔다.
형이 1호.
채워 넣을 수가 없어.
돌려줘서.
와. 잡아, 잡아.
이거 너무 많다.
야, 이거 뭐예요?
메기, 메기.
야야, 이거. 야, 불러야 돼! 와, 맥이. 이거, 이거. 주인데!
없는데, 씨발, 마.
뭐 도와드릴까요?
쌤, 존나 컸어요.
나갔네, 그럼. 네가 손대는 바람에.
그러니까. 마음의 손 반사 이게 형아라고요. 아, 맞다, 마.
나갔어, 나갔어.
파괴손, 파괴손.
나, 찍고 있나?
네? 방금 막 질었죠.
오케이. 어이씨, 어이씨, 한 마리 도망갔다.
어제 발견한 것 같아요.
어, 껍질, 껍질도 있는데.
선생님!
와, 진짜 여기 쌤 구멍 있네?
어, 메기 있다.
이게 어떻게 알아요?
그래야지.
반대편 손 다 싹 다 집어넣어. 못 빠져나가게.
오, 쌤 진짜 미끌미끌.
어, 그게, 그게 막아, 그 막아! 어, 여기, 여기 있다!
막았다.
내 손이다, 그거, 씨발놈아.
아니에요, 쌤 진짜 미끌미끌하게 있어요.
아, 미끌미끌한 거 껍질 한 마리 있어, 지금.
네, 와, 와, 쌤 저한테 침 뱉.
내 쪽으로 밀어내, 고기를.
아, 아, 아파요, 손가락에.
내 쪽으로 밀으라고, 고기를. 빨리 밀어, 살살, 내한테.
할 수 있어.
쌤, 애 때문에 놓쳤어요, 물고기.
아,
어?
애 때문에.
됐다. 잡았다, 잡았다.
쎄야!
보이야, 쌀 수 있어.
씨발놈아! 내 손 잡지 말고, 고기를 잡아넣으라고, 내한테.
아, 진짜 잡았다. 씨, 쌤 올리지 마요. 쌤 여기를 돌로 막을까요?
아니, 이거 가만.
아이,
<laughs> 야, 고의가 아니야, 고의가 아니야. 야, 숨을 쉬어야 될 거다, 나도.
아, 쌤 올리지 마요. 아, 진짜. 아, 쌤.
아니, 고기를 내 쪽으로 밀으라고 내 손가락 만지지 말고.
안 밀려. 아, 안 밀린다고요.
내가 할게, 형아.
아,
저 새끼 장난치는 거야, 씨발.
쌤 진짜 안 돼요.
저희 때문에 놓치겠다.
조금만 밀어줘, 조금만 들어온다, 내 손으로. 거의 다 들어왔거든.
아, 태규였으면 잡는 건데.
아, 따봐.
내가 밀어줄게.
아, 씨, 니가 해봐. 진짜 안 돼.
오, 씨, 이거 몇 마리냐?
됐어, 나, 치야.
네 마리냐?
내가 할게, 나.
맥이 겁나 크네.
너 때문에 물고기 놓쳤으니까 너는 꺼져.
돌을 한 개, 돌을 한 개씩 채우면서 씨, 내한테 밀어줘야 돼.
역시, 착해. 겁나 착하네.
내 착해서 그렇지.
반절이.
나빴으면.
응.
왜 찍어달라고?
아이.
오, 여기 쌤, 여기 뭔가 되었어요.
그거는 맥이 있어.
현민이. 아니.
아, 씨발 힘들어.
진짜 안 되죠?
치아, 치아, 손치아 그쪽에 내 돌 들면서 갈 거야.
고기 차.
어, 쌤 여기로 나올라요. 나오지 마.
잡지 마, 잡지 마. 하나 안 잡았다.
어, 쌤 여기 막고 있어요. 잡았어요?
와, 잡았다!
쌤 이 정도면 능력자인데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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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쪽에 뭐 망쳐질 거예요. 맞죠?
없, 없는데.
병만이 더 잘하지, 그래도.
나간 것 같은데, 메기는.
네?
메기 나갔어. 없어.
제가 해야 돼.
아, 그, 그, 있다, 있다, 있다. 가만히 있어. 요, 요, 손 넣어, 손 넣어, 니도.
메기, 메기.
싹 다 손 넣어. 구멍, 구멍마다 손 넣어.
설마!
거기 넣어, 거기 있어.
옛날에 막 구멍 어.
막고 있어요, 막고 있어요.
먹고 있어요.
이거 뭐야?
너 잡았어?
얘 왜 이렇게 멀컹멀컹해?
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.
어, 그, 그, 그쪽에 머리 있어.
놔봐. 손 쳐봐.
그쪽에 머리 있어.
손 쳐봐.
머리를 꽉 잡아야 돼.
여기 꼬리 있다. 여기 꼬리 도와줄게, 도와줄게.
야, 잡아.
아니 손 다 넣지 마 임마들아.
나봐, 나봐. 손 잡아, 손 잡아.
어?
이 잡아. 여기 있네. 씨방들아.
한 명씩 놓아야지.
만지면 고기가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. 씨발, 뭐 허리를 만지면서, 씨. 나와, 나와. 비켜. 비켜, 비켜. 대가리 눌러놨다.
메기 있어 메기.
야, 내 뜰채. 아야, 내 뜰채 밟지 마. 아, 형아였구나.
메기 이제 결혼시켜줘야지.
제 마음을 막, 제 사랑을 밟고 열심히 해보세요.
둘 다 수컷이면.
너한테 고백 안 할 거야. 야, 진짜 수컷이면?
그럼 이거 물에 놔두면 유인될.
우와!
이렇게 잡는 거야.
장어 아닙니까?
돌하고 같이 올려야 돼, 돌하고.
나도 나도 나도.
겁나 미. 오. 와. 야 이러다 죽겠다.
야, 되게 큰 건데.
맞네.
꺽지 아이가? 꺽지인 것 같은데, 보자.
잠깐만요.
가, 같이 잡았나?
네, 같이 잡았어요.
보자, 보자.
제가 구멍갖고 재영이가 제가 잡고 오늘 된 거.
보자.
재영이가 거의 다 했죠 뭐.
보자, 보자. 야, 둘 다 꺽지다. 보자. 손 보자.
얘는 아니 볼락 같은데요?
이건 약간 작은데요?
아니
둘 다 꺽지, 둘 다 꺽지. 와, 따 크다.
맞네? 껍질에 둘 다.